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화가 효성중앙교회 위에 늘 충만하시길 빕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밥 짓는 시인 최일도 목사입니다. 금주 금요일이죠. 저녁 8시 30분에 우리 동지섣달에 꽃 본 듯이 아주 반갑게 만나자고요. 잠언 4장 23절을 통해 하나님은 말씀하셨죠. 네 마음을 지켜라. 마음을 지켜라 하셨는데요. 여러분들은 자신의 마음을 잘 지키고 있나요? 마음 지키기가 어려운 분들 꼭 오시기 바랍니다. 아주 대박나는 날이 될 것입니다. 마음을 잘 지키시는 분도 금요일 저녁에 오시면요, 아주 밥맛이 나고 살맛이 더 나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럼 우리 금요일에 만나요.